지박소년 하나코군 더빙팀 라디오. 안녕하세요. 두 번째 회차의 라디오 진행을 하게 된 하나코 역을 맡고 있는 소아라고 합니다. 그럼 곧바로 오늘 게스트분들을 만나보도록 하죠. 다들 인사 부탁드려요.
줄게. 안녕하세요. 지박소년 하나코군 더빙팀에서 못케 역을 맡은 제로라고 합니다.
와,
와우.
내 이름은 야코, 여우야라고 불렀다간 다음에 확 찢어버릴 거야.
다음.
안녕하세요. 지하군 더빙팀에서 야코 역을 맡은 솔릿이라고 합니다.
와, 어, 목소리 진짜 귀여우신데? <laughs>
네?
아,
두 분 다 목소리에다가 꿀 발라놓으신 거 아니죠?
아, 아, 아니에요.
소아님은요? 소아님은
아, 아닙니다.
이런, 이런 달달함에.
목소리에다가 꿀 말고 뭐 발라놓으셨나요?
<laughs>
저요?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. <laughs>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제 목소리란.
네, 저도 없어요.
아, 아, 저도 없어요.
자, 그러면 두 분께 이제부터 질문을 던질 건데요.
던지.
이제, 네, 사정없이 던질 거예요.
아, 네네.
대답해 주세요. <laughs> 먼저 제로님부터 이제 답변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
<laughs> 네네.
자, 자신이 맡은 캐릭터가 이 캐릭터가 되어본다면 어떨 것 같은지.
음, 완전 작아져가지고, 음, 뭐라 사탕 계속 찾아다닐 것 같아요.
<laughs> 사탕 탐지기인가요?
아, 아, 네네.
제가 사탕 드릴까요?
자, 다음 솔님.
사탕 드릴까요?
아, 저 주세요.
저, 아, 저,
<laughs>
저 할게요.
자, 다음, 네.
어, 야코라는 캐릭터가 이제, 어, 성질이 좀 있는 편이어서 제가 조금만 화나도, 어, 화풀이를 많이 할 것 같아요.
음, 화풀이.
서, 서, 성질, 성질이 나쁜 우리 야코.
어,
어, 더럽다고도 할 수 있겠죠?
음,
<laughs> 일부러 말을 고르고 있었는데.
<laughs>
<laughs>
아,
인정사정 없는 솔리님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.
아, 저 원래 이래요.
<laughs> 자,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그러면 자, 만약에 하나코군이 있는 학교로 전학을 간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
네.
제로님부터.
음, 먼저 일단은, 어, 애니의 여주를 만나고, <laughs> 그 다음에 못케를 만나고, 하나코를 만나겠죠?
하나, 하나코 꼴찌다.
하나코를 부를 것 같아요.
하나코 꼴찌다.
하나 꼴찌야. <laughs> 하나 보고.
아유, 그래도, 그래도 귀여운 애들 먼저 만나보는 게, <laughs> 만나고 보는 게.
좋죠.
음.
다음은 그러면 이제 솔리님.
음.
저는 이제 그 하나코군 있는 학교로 가본다.
일단 하나코군이 등장하던 화장실을 먼저 가보고 싶어요.
아, <laughs> 하나코를 먼저 보는.
그래서 하나코군 한번 불러보고 아, 안 나오면은 그냥 야시로 찾아다니면서 하나코군 어딨냐고 물어봐야죠.
하나코, 하나코 셔틀, 하나코 셔틀 아닌가요, 그거?
이야기가 시작 안 된 것 같아요. 아, 어떡해.
하나코군 어딨어?
안 나오기만 해봐.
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. 오늘 라디오 짧, 짧았는데, 네, 소감 한번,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아, 네.
제로님부터?
음, 오늘 라디오 정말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, 어, 한마디로 하자면, 음, 첫 번째로 한 것보다 제일 재밌었습니다.
<laughs> 다행이네요.
목소리가.
다행이에요.
네.
음,
그래도 좀, 이렇게 첫 번째보단 풀어진 분위기 같아서 다행이었어요.
아, 네.
저는 이제 여기 라디오에서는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어, 긴장이 조금 됐긴 했는데 소하님하고 제로님 덕분에 이제 긴장이 조금
긴장이 좀 풀린 것 같죠?
풀, 풀렸, 풀렸다고 하신 거죠?
네, 풀렸.
<laughs> 말이, 말이 끊겨가지고.
아, 풀렸다고 하신 것 같아요. 아.
그러면 이제,
<laughs> 안녕!
그럼 다음, <laughs> 다음 라디오에서 뵙겠습니다.
안녕.
<laughs> 귀여우셔.
네.
네.
안녕!
그럼 안녕.
아, 이제 왜 저러는데.
안녕!
안녕.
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는 여기 어, 편집자 역을 맡고 있는 살챙이라고 합니다. 저는 목소리가 그닥 좋지는 않아가지고 어, 이렇게 어, 편집자로 했고요. 제가 당첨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여기서 열심히 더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더빙팀 많이 좋아해주세요.